안녕. 오늘은 비누계를 해볼 거야. 내가 집에 비누가 없어서 일단 요것하고 비누가 있는지 찾아보고 올게. 찾아왔어. 비누가 일단 좋은데, 아 맞다, 수세미. 물이 조금 묻어있긴 한데 괜찮겠지? 혼나진 않아요. 어차피 매트까지 깔고 해가지고 다 해볼게요. 일단 물을 부어주래요. 그냥 통에다 할게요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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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보이시죠? 통에 이제 물을 와장창창창창 부어가지고요. 이제 비누계를 해볼게요. 잠옷을 입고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. 일단 비누도 조금 넣고 섞어줄게요. 아, 왜 쓰레기. 잠깐만요. 소리. 소리 어때요? 좋죠? 물을 좀 더 들고 올게요. 이제 효용량을 들고 왔거든요. 가죽이 나타내는 건데 가죽이 나타내네요. 소리.
어때요? 그러면 손부터 먼저 닦고 일단 할게요. 티슈가 제 방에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금방 닦도록 할게요. 씀죠. 다 닦았으니까 이제 카메라를 좀 옮길게요. 이건 좀 옮기고 이제는 그거를 직접 할게요. 잠깐만요, 여러분.